여기 가까이서 이것 좀 찍어줘봐. 아, 여기는 요양병원인데 또 다중시설이고 그래서 내구성, 안전성 위주로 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석고보드도 잘 그런대로 쳐져 있고 해서 네바리 틈막이 초배지로만 마감하고 밀착 정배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제 좀 면이 안 좋은 이런 부분은 띄움 시공으로 갈 거고요. 그래서 제가 딱 하나 남은 네바리솔을 오늘 가지고 나와서 지금 열심히 네바리를 치고 있습니다. 한번 전에도 이걸 동영상에 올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예, 한번 보시죠. 자, 원리는 라운드가 되어 있어서 어떻게 잡든 간에 중심이 오게 되어 있지요. 이게 장갑이라. 이게 안착이 되죠. 이렇게 잡아도 다시 돌아오고, 예, 정위치를 언제나 고수한다는 거죠, 이게. 계속 찍어야지.
아, 방금 잘랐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정도까지는?
방금 거 잘랐어요.
어?
<laughs> 방금 한 번만 찍는 줄 알았어요.
처음 나와. 너는 내가 여태까지 사인이 안 맞으면 안 되지.
이 내바리솔을 전용 솔을 쓰게 되면은 그 시공성이 뭐 각자 어떤 숙련도라든가 어떤 익숙해지는 그런 기간을 감안을 하겠지만은 최소 두 배 정도는 빠르고, 네바리도 평활하게 쳐지고, 또 계속 여기에 자기 것을 완전히 익숙해지면은 두 더블까지도 빨라지는 마법의 솔입니다. 이거를 이제 필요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게을러서 아직 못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아마 만들어서 출시를 해야겠죠. 도배 발전을 위해서. 이상입니다. <laughs> 일반적으로 내바리를 시공하는 기본적인 거는 어떻게 도배사들이 시공하냐면, 잡아가지고, 오, 높아. 아이, 그래 됐고, 쭉 옵니다. 대충 합니다. 손으로 또 합니다. 그 다음에 칼 좀 줘보세요. 칼이나 칼도 좋고 해남도 좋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솔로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 시공이죠. 그런데 이 내바리 전용솔은 저쪽에다 어떻게 시공하냐면, 자, 그러니까 잠깐만, 손으로 댄다, 칼로 자른다, 그 다음에 솔로 붙인다, 이런 최소한 세 단계를 한 단계 하나로 하는 거죠. 그렇죠.
아, 들리세요? 아, 예, 예. 검정색 차요, 흰 차요, 혹시요? 검정색 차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끝.
예.
시공이 돌아갈 필요 없잖아요. 한 가지를 모아서 한 가지 공구에 집약을 시켜서 이게 훨씬 빠르겠죠. 이상입니다.